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의 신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그리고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1번부터 5번까지 중에 숫자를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고 나오네요. 어떻게든 만나고 싶어 하지만 현재는 그 마음을 절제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도 여러분들을 무척 사랑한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상대방에게는 꿈이 너무 많고 미련도 너무 많이 있네요. 가지 못한 길에 대한 아쉬움이 무척 크다고 나옵니다. 마음이 분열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경제적인 부분도 썩 좋다고 할 수 없겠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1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더욱더 상대방에 대한 그리움이 커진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비즈니스, 일이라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일에 대한 관심이 멀어지고 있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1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는 재회가 쉽지 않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에게서 연락은 온다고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마음이 크게 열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조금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결정적인 순간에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고 있네요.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화가 난다면 화를 내는 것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너무 상대방을 배려하고 너무 이해하는 것도 그다지 좋다고는 볼 수 없겠네요. 그러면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볼게요.
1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다고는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선택은 재회를 하는 쪽으로 기울어져 있네요. 상대방을 품어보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열심히 책을 읽고 하루하루를 성실하고 값지게 살아가고 있다고 나옵니다. 가끔 외로움을 느끼지만 잘 극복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약간 마음이 닫힌 모습입니다. 여러분들과 진지한 관계를 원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안정된 결혼을 꿈꾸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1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게서 벗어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만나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 당분간 계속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이 상대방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이 기다림이 굉장히 초조하고 불안하다고 나옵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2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오고 예쁜 사랑을 다시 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과 엮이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에게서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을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품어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품는다면 상대방이 다시 여러분들 곁에 돌아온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볼게요. 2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재회를 기다린다면 재회할 수 있고 다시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재회하는 것이 좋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현재 정신없이 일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해야 할 일들이 넘쳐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정신없는 중에 상대방을 그리워하고 있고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의외로 행복한 모습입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또 쉬는 시간에는 친구들도 만나서 즐거운 시간들을 나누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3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재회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고 나오네요. 가까이 있는 소중함을 놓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들은 쉴 때 주로 집에만 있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출발, 시작이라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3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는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집에 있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혼자 있는 것을 슬퍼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외로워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별이 크게 와닿지는 않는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께 드리는 조언은 너무 빨리 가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무작정 연락을 하는 것도 조금 참는 것이 좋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볼게요. 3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재회를 기다리는 것보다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조금 더 좋다고 나옵니다. 다양한 상대를 만나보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 연락을 하고 싶지만 애써 그 마음을 참고 있다고 나오네요. 혼자서 무척 외롭지만 상대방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멀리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언젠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다고 나오네요. 그 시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나무 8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빠른 변화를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생각보다 빠르게 일이 전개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선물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마음을 진정하라는 뜻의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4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찾아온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차갑게 변해버린 여러분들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했던 모습을 그리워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연애에는 서로 말을 주고받고 하는 의사소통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말을 하지 않으면 서로의 마음을 알 수가 없죠. 더욱더 말을 해서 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들어서 서로가 오해가 없게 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볼게요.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나옵니다. 얼마 안 있어 여러분들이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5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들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무척 많이 싸웠다고 나오네요. 많은 다툼을 하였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상대방을 그리워하고 있고 재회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항상 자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자신 있는 모습 때문에 하는 일도 무척 잘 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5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은 서로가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서로 상처를 주며 싸웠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그래도 여태까지는 계속해서 재회가 반복되었다고 나옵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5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뜨겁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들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들을 무척 그리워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께 드리는 조언은 마음을 비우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조용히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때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지 새로운 상대를 만나는 것이 좋은지 볼게요. 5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재회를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린다면 반드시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하지만 여러분 주위에 안정되고 멋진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갈등에 빠질 수 있다고 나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